제가 똥 한번 치워드릴까요, 사장님?
치워드려 니가.
제가 똥 기가 막히게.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숙박계의 BTS를 꿈꾸고 있는 숙박 크리에이터 김배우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그거잖아, 진위천 오토 캠핑장을 우리가 찾아온 거잖아. 여러분들이 이 휴가를 즐기러 온 저 캠핑장 안으로 들어가서 섭외가 되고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조건 가서 들이대서 campingcar 안에 어떤 시설이 또 있는지 인터뷰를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Go go!
핸드폰 장비 하나 갖고 유튜브 찍는다고 하면은 <laughs> 사람들이 씨.
우리 무시할 수도 있어. 아, 여기 앞에 천이 흐르네.
어, 좋다.
우리 아빠들 대단하다. 이렇게 휴일날 가족도 데리고 나와서 같이 이렇게 시간 보내고, 이런 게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교육이거든.
야, 저거 예쁘다.
어떤 거?
campingcar 예쁘다.
저거?
섭외.
다름이 아니라 이나 이런 것들을 좀 인터뷰를 하면서 안에 있는 걸 좀 소개해 주시면서. 그 집에 너무 들어갔냐? 야, 형 예술이다, 예술. 몇 분이나 여기서 주무시는 거예요?
많이 자면 7분.
7분이요?
네.
펴지는 건가요?
네, 내리면은 2층 침대 되고.
아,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사장님?
네네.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와, 이렇게 되는 거구나.
와.
야,
테이블 변환되는 침대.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네, 그 2명 잘 수 있고.
두 분 주무시고 여기도 한 분 주무시고요.
요것도 베드로 만들어서
아,
끼지 않아서.
소파베드 같은 느낌이네요, 이거죠?
네, 그렇죠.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분
셋, 바닥에 2명 정도.
두 분 주무시고.
주무시고. 그리고 여기는
여기 화장실.
여기서 이렇게 일을 보고 <laughs> 부부지간에 아주 돈독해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 일을 보고 여기서 한 번은 샤워를 하고 이렇게. 냉장고.
등장이.
TV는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위성 안테나가 천장에 달려 있어서 지상파 정규방송 DTV는 나옵니다.
아, 전자레인지가 여기 구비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가스레인지, 개수대가 있고, 그리고 야, 이거 귀엽다.
가스레인지.
이거 밥통이죠, 사장님.
밥통.
그리고 이거는 라디오인가요, 사장님?
네, 블루투스 오디오에서 외부에서도 들을 수 있고 내부에서도 들을 수 있고.
아,
아,
요렇게. 아, 햇반이 언제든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양념이랑
이렇게. 아, 비상식량 있고.
이게 거의 대형급이죠.
바퀴 하나 축짜리에서는 제일 큰. 요게 이렇게 확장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속도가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요 공간이 이만큼 나가서.
아, 이걸 아, 나가 그리고 더
아, 이게 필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아, 그렇죠. 접었다 폈다 되는 거예요.
아.
이 caravan의 이제 비용을 좀 알 수 있을까요?
미국식의 장점은 가격 대비의 이런 옵션들이, 이런 에어컨도, 네, 유럽식
아, 이것도 에어컨이네요.
와.
같으면은 별도로 달아야 되는데, 네, 기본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고 기본적인 간단한 옵션 하면 한 3,500만 원부터.
아, 달려서 나오는 게 미국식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 차를 끄는 차는
예, 옆에 있는 저 하얀 차.
옆에 있는 차.
아, 요 차로, 아, 차로. 아.
단점 혹시 뭐가 있을까요?
승용차 뒤에 매달면 총 길이가 그래도 한 12m 막 이러니까 그 견인에 대한 약간 스트레스.
이게 또 특수면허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아니, 소형 트레일러 면허를 별도로 취득을 하셔야 돼요.
아, 주차하시기도 힘드시겠네요. 이거를.
그렇죠. 일반 이제 사이즈가 조그만 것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아파트에 협조를 구해서 주차할 수 있는데 이런 사이즈들은 별도로 외곽 지역이나 이런데 주차하실 장소를 섭외를 하셔야 돼요.
그렇죠.
아, 그럼 자주 캠핑을 다니시는 건가요?
이제
네, 그거는 왜냐면 어차피 돈 들여 샀으니까.
그 써먹어야 될 거야.
네, 해야 되니까.
야, 써먹어야지. 안 그러면 또.
거의 뭐 매주.
아, 그러세요?
매주.
네, 매주.
나이대는 어떻게 좀
40입니다, 올해.
아, 선생님 마흔이시구나.
마흔이시구나.
제대로 살았어야지.
그러니까.
그래, 이런 것도 없고 말이야.
이게 아무나 다 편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 처음에 접근하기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 차 하나 사는 것처럼 요래 할부나 대출 관련돼서도 잘 돼 있고 시스템들이
예. 아, 근데 사실은 그런 걸 많이 모르세요.
저기 뭐 10년 할부.
아, 10년 할 거예요?
그리고 일시불로 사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신용조회 이런 거 다 하겠죠?
아, 그렇죠. 다 하죠.
아, 왜 그래? 너랑 나랑 안 돼, 이놈아. <laughs> 절대 안 돼, 우리들은. 극저 신용대출 있잖아, 그런 거.
형, 침 좀 그만 대. 형 자체가 지금 코로나야.
알았어. <laughs>
근데 이제 한 가지, 정말 한 가지 궁금한 거는 여기서 나온 오물을 도대체 어떻게?
아, 미국식하고 유럽식의 차이가 있어요.
예.
미국식은 보시면 그 하단에 모아지는 탱크가 따로 있고
예. 그냥 똥 탱크가 따로 있고 물 탱크가 따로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 용량이 저장 탱크가 100리터가 넘어가니까
100리터면 어느 정도야? 얼마큼 싸졌게 되는 거야?
화장실 가서 하수에 버리시는 거고,
아, 그리고
변을 보게 되면 이게 저 탱크에 쌓인다는 말씀이신 거죠?
요 안 밑에 있어요, 탱크가.
아, 탱크 안에 밑에 있구나. 야, 이거 찍어준 보답으로 또 한번 치워드려, 니가.
제가 똥 한번 치워드릴까요, 사장님?
<laughs>
제가 똥 기가 막히게 치운다, 이거 또. 오늘 너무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은 컨텐츠 많이 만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 커다란 리아크 같은 거야. 연결해서 끌고 다니는 거야.
아, 이것도 를 시켰구나.
그러니까 형님 여쭤보자 그냥. 아씨, 벤치 먹었어. <laughs> 자, 다음 장소로. 아유, 형, 전 유럽식 같은데? 콜맨. 야, 콜맨. 나도 콜맨 좋아해. I like 콜맨. 그럼 죄송합니다.
구나.
아유, 아니요, 아니요.
저희 겉에서 찍은 거 상관없죠, 이렇게.
예.
네.
네. 얘는 미국식이에요, 유럽식이에요?
아, 국산이에요.
아, 얘는 국산식이에요? <laughs> 아, 이거는 블루밴.
블루밴이라고.
요거는 몇 인용이에요, 그럼요?
4명.
네 분 주무시는 거고요.
아.
그러면은 혹시 가격이 어느 정도 될까요?
2천만 원 정도.
아, 밖에서 보면 꼭 헐리우드 배우들이 타는 그런 트레일러 같이 보여서 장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뭐 작아가지고 이동하기 그런 데가 좀 편한 것 같아요.
아, 의식 있는 분이셔.
한국의 땅 독도.
즉, 이건 made in Korea라는 거야. 자, 다음으로 이동합시다. 이 아이는 어때? 이 아이.
야, 이것도 이쁘다.
이 아이.
완전 철통 보안으로 해놔갖고. 여기 하는 에어스트림이야, 에어스트림. 사장님 죄송한데요. 여기 이거 caravan 사장님. 아이고, 이쁜데. 차 위에 텐트가 설치가 돼 있고 인디안 더블. 여기하고 저쪽 옆에 저기 있는데 어떤 거 선택할까?
빨간색으로 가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유튜버인데요. 혹시 여기 촬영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하세요.
이게 뭐예요? 그러면 이게 텐트 트레일러.
이게 텐트 트레일러고요. 예, 예.
Allroad.
예.
Allroad라는 의미가 뭐야?
All nude가 아니라 allroad.
All.
자주 이렇게 뭐.
아, 예, 예. 주말 되면은 뭐 쉬는 날이면은 자주 와서. 이번에 저는 4박 5일 해갖고 잡아놨거든요.
여기를요?
예.
그럼 잠깐 저희 여기 안에.
예, 예.
예. 아, 여기서 이렇게 식사를 하시고 계시는구나.
네, 예.
형 이거 봐요. 선풍기 그리고 등. 거실이야 형 여기가.
거실.
장점은 한겨울에도 히터가 여기서 나오나요?
한겨울에도 네, 거기서 나와요, 히터가.
아, 밤에 추우실 텐데 위풍
안 추워요.
히터 나오고 전기장판 있고 그러니까.
바람이 세게 불거나 그러면 바람 같은 건 안 불고.
형 태풍이 와도 잘 수 있어.
캠핑을 할 수 있어요.
사랑만 나눌 수만 있는 공간만 있다면.
아,
여름에는 여기 창문형 에어컨 추워 안 더워서 안 가져온 건데, 네, 여기 창문형 이거 딱 달아놓고 여기 이거 내려놓고,
아, 창문은 에어컨이 또 따로 있어요?
있고.
TV가 여기 또 이렇게 있네.
네, 달아놓는 거 이렇게 이렇게 달았어요 그냥.
달아놓은 거세요? 아, 이렇게 하신 거구나.
네,
아, 짐들 또 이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거 다 들어가요.
아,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구나.
네.
네네.
얘는 얼마예요, 이 녀석은요?
다 해서 1300까지는 안 들었어요.
1300 정도면 구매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또 살려면은 대출이나 이런 건 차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고.
다 돼요.
이게 고속도로 갈 때도 톨비도 나갑니다, 이게.
공짜예요?
아, 그래요?
네.
따로 따로.
네, 보험도 따로 들어야 됩니다, 이건. 네, 바퀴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바퀴가 있는 것에 대해서는 보험을 적용시켜서.
차랑, 아, 그냥 일반 차하고 동일하다고 생각하면 되겠다.
네.
이게 근데 화장실은 따로 없으니까 외부 화장실로 가셔야 되는 거고.
방음이 좀 안 된다는 게 단점이겠다.
<laughs> 방음이 뭘 필요해? 왜 그래?
<laughs> 혹시나 몰라서.
아, 저희가
아니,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텐트를 취급하는 상당히 용이하게 이게 할 수 있는 게 그냥 딱 펼치면 우산 피듯이 피면 그냥 편하게.
그냥 딱 펼치면 되니까 이렇게. 펼치면 펼치니까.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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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넣어도 돼요.
아, 요렇게.
사장님 죄송한데 이거 혹시 이걸 다 드신 건가요?
네.
<laughs> 난 아까부터 궁금했어. 요거를 몇 시부터 드셨을까?
아니, 이거 병을 파셔도 좀 돈이 되실 것 같은데요?
자, 형 개수 한번 세보자.
뭘 챙겨가요 맨날.
한 병, 두 병, 세 병, 네 병, 15.
그래서.
야, 15병.
이야.
각 두 당 5병씩. 근데 밖에 나오면 안 먹을 수가 없어.
그럼.
먹다 보면 술이 깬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사장님 어쨌든 감사합니다. 예, 저희 영상 잘 쓰겠습니다. 예, 자, 구독자 여러분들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촬영에 협조해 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사랑합니다. <laughs> 자, 합시다.
네. 어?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